이번 고난주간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제게 유월절을 준비하셨던 여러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서 질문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셨어요. 성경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단 한 번이고 단 하루일 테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날을 처음서부터 예비하셔서 마치 그날을 향하여 영적인 깔때기가 모아지듯이 여러 선지자들과 여러 사건들이 나타내는 바, 이렇게 가리키는 바가 명확하게 그날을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미와 이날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바를 우리 모두가 쉽게 알 수 있도록 여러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통해서 아, 그날에 이루어질 구원과 그날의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새길 수 있도록 그렇게 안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나오는 결정적인 사건이었던 유월절 날을 매년마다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그들을 종된 상황에서 구원해 내셨는지, 저들의 죄가 오랫동안 가득 차서 여러 번의 경고와 선지자들의 말을 통해서도 바뀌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조를 마치 무너뜨리는 것처럼 그렇게 허무시고 바빌로니아로 다 가게 한 다음에 그곳에선 자기들이 명절을 자발적으로 지킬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상황도 아닌 그때에 그들이 죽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날 그 시를 오히려 주님께서 저들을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부림절을 통해서 아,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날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날이지만 슬피 울면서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날로 바꿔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런 영적인 감정들이, 상황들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계속해서 반복되고, 아, 그런 날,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지, 우리가 그런 것을 알지, 이런 상황들 가운데 다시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아주 극한적으로 어려운 때를 겪게 됩니다. 로마의 속국이 혹은 속주가 되었던 시기이죠. 그때에 지켜졌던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시에 깔때기처럼 모아졌던 여러 상황에 예수님이 그분 스스로 어떻게 유월절을 준비하시고 그분 스스로 어떤 삶을 드러내시는지를 우리로 질문하게 하고 공감하게 하여 주셨다고 싶어요. 근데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좀 이렇게 보게 될 것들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이 날을 정확하게 특징하기가 참 쉽지 않다는 그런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력을 씁니다. 음력을 쓰고 그리고 또 유대력이 또 독특하게 조금 달라요. 근데 저희들은 태양력을 쓰고 있습니다. 양력을 쓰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음력으로 생일을 세시는데 그러다 보면 매년마다 생일이 달라요. 그 말은 태양력으로 다르다라는 거겠죠. 음력으로 날마다 똑같은 날을 세시는데 그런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음력으로는 같지만 날마다 우리가 그냥 표준으로 살고 있는 태양력으로는 양력으로는 날짜가 다른 거예요. 그리고 1년은 365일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365일하고 조금 더 몇 시간이 더 많죠. 그런데 음력으로 하다 보면 이게 명확하게 하기보다는 이게 상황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6월 그 월력을 보면 태양력이랑 이틀 정도 차이 나는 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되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월절 계산할 때 그 유월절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14, 15, 16이랑 딱 맞지 않는 때가 많이 있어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날을 이렇게 특징할 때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자들이 그날은 언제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가 봤을 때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날이 언제냐, 뭐 그걸 가지고 어떤 학자들이나 심지어 어떤 이단들이 그게 뭐다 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지만 그것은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요즘이야 몇 월 며칠이 몇 년 전에 그게 언제냐 핸드폰을 열어가지고 혹은 컴퓨터를 열어서 계산해 보면 되지만 예전에는 이것을 역법을 따로 계산하는 고위 관료가 있었을 정도였어요. 날짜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이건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공부를 많이 배워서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직종이었거든요. 2000년 전에는 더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쓰는 달력 자체가 훨씬 이후에 그렇게 픽스가 된 거, 고정이 된 거기 때문에 더 심해요. 그래서 이것이 없을 때에는 역사적인 여러 사료를 통하여서 거꾸로 올라가서 하지만 차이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의 달력으로 1월 14일 첫 달을 세게 하셨으니까 그때를 유월절로 지키고 그 다음 날을 15일 무교절로 지키고 일주일을 지켰어요. 그러니까 8일 정확하게 지켰습니다. 그리고 첫째 날, 마지막 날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아, 무교절이 딱 주일날 떨어지는구나 라고 싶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유월절이 실제로 우리가 지금 세고 있는 월화수목 금토 주일 이렇게 할 때 수요일날 올 수도 있었고 월요일날 올 수도 있었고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월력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가 매주마다 하는 거랑 달랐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날에는, 그때 그 해에는 이 유월절을 맞게 되는 안식일과 평소 때 7일마다 맞게 되는 안식일이 같았어요. 그런 해가 별로 없거든요. 특별한 해이죠. 그래서 여러 특별한 상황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여러 일들을 우리가 요즘으로 계산해서 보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14일 날 돌아가시고 15일 보름을 넘어서 16일 새벽에 다시 부활하셨는데, 현재 양력으로 이야기하면 금요일에 돌아가셔서 주일 아침에 부활하셨다라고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되게 이렇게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밤을 새워서 기도하시고 이제 금요일 새벽 오늘 잡히신 거죠. 혹은 금요일 저녁에 잡히셨다라고 볼 수 있죠. 기도하시는 그때 잡혀가셨으니까 지금처럼 몇 시에 11시다 12시다 그렇게 이야기하기가 애매했거든요. 밤새 기도하시다가 잡혀가셔서 말도 안 되는 재판들을 오고 가시고 받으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주님은 당신의 몸과 생명으로 이 유월절을 준비하셨습니다. 어제 제자들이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주님께서 굳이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고 하신 이유가 주님이 오늘 저녁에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당신께서 직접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통해서 유월절 저녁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월절 저녁에 그들이 그 양을 나눠서 먹거든요. 주님은 유월절 전날 유월절 식사를 먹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당신께서 모든 사람들이 지키는 유월절 그날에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게 되시는 그런 일을 몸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싶어요. 왜? 사람들은 유월절을 준비하고 명절이라고 준비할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을 하시고 당신께서 직접 그 유월절의 어린 양처럼 피를 흘리시고 그 생명을 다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중심을 가지고 그날을 분주하게 보냈지만 정작 예수님 자신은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자들과 마지막 날을 준비하고 당신의 삶에 있어서 생명과 죽음이 의미하는 바를 묵묵히 그냥 받아들이면서 나아가셨어요. 그게 예수님의 유월절 준비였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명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쁨의 날일 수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부림절처럼 이 날이 주님께서 회복시킬 날이라고 희망을 갖게 되는 날일 수 있었고, 제자들에게는 그날이 명절 앞에 분주하게 여전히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다니는 일상의 날이 될 수 있었지만, 예수님께는 당신께서 유월절을 위해서 친히 돌아가셔야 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밤 천사들이 당신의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서게 되었던 그 영적인 사건처럼 당신께서 피를 흘리시고 그것이 모든 사람들의 심령에 부어지기를 그렇게 소망하고 순종하셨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니 저는 이 본문 말씀이 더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유월절을 맞이하며 십자가의 고난을 보면서 여러 의미 있게 우리에게 마음 아프게 다가오는 구절들이 많지만, 저는 올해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들이 이렇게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첫 번째로 예수님으로 인하여 통곡하는 사람들이 보이는데요. 26절, 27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가다가 들에서 오는 시몬이라는 한 구레네 사람을 붙들어서 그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의 뒤를 따라가게 하였다. 백성들과 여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서 예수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여자들은 예수를 생각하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형 자체가 원래 공개적으로 처형되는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끔찍하지만 익숙해하는 형벌이었어요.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십자가형을 받기 위해서 형장인 골고다 언덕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냥 따라가는 사람, 혹은 유명했던 사람이 어떻게 죽는지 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별별 의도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아픔과 예수님의 상황에 가슴 아파하면서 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가까이서 따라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 모든 상황을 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잡혀서 그렇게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이 당하신 그런 아픔과 상황이 너무 가슴이 절절해서 그것을 울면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그런데 진정한 의미와 목적은 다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에 주목하고 싶어요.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목적과 삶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아파하는 사람들이나 그의 죽음이 어떤지 보자, 한번 구경 한번 보자 이런 사람들에게나, 혹은 그냥 구경 나왔다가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져야 되는 사람에게나 이게 아무런 의미가 제대로 잡혀지지 못한 상태로 같이 가게 되어 있는 장면을 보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이렇게 매년마다 찾아오는 고난주간과 성금요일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의 삶에 이것을 어떻게 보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장례식에 가보면 장례 예배를 인도하고 그럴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냥 그렇게 예배를 인도하는 게 아니라 조문하기 위해서 마음 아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들도 있죠. 그런데 그럴 때 저는 저 스스로 그런 질문들을 간혹 하게 되더라고요. 상황들이 있어서 그럴 때만 만나게 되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장례식장에서만 만나게 되는 분들이 계세요. 바쁘고 분주하게 있다가 그래도 그런 아픔과 여러 상황들에 같이 가서 조문하고 이럴 때만 만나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서 장례식장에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분들과 만나고 여러 이야기를, 상황을 이야기하게 되죠. 그런데요, 어떤 때는 그런 반가움이나 상황 때문에 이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못할 헷갈릴 때도 있어요. 심지어 어떤 때는 장례 그 유가족들이 이렇게 보면서 반갑게 인사를 가져오시는 경우도 있고, 본인들의 아픔과 상황들도 있을 텐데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럼 같이 이것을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그냥 마음속으로 조심스럽게 정말 최선을 정성을 다해서 공감하려고 위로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다잡죠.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날은 슬퍼해야 되는 날입니까? 기뻐해야 되는 날입니까? 이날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까? 매년마다 이것을 물어야 한다고 싶어요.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 어떤 상황으로 우리가 이날을 맞이해야 하는가? 사람들로 인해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에 대해서 붙잡고 싶어요. 오히려 주님께서는 명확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 따라오는 사람들을 향하여 28절로 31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여자들을 돌아다 보시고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두고 울지 말고 너희가 너희가 자녀를 두고 울어라. 보아라, 아이를 베지 못하는 여자와 아이를 낳아보지 못한 태와 젖을 먹여보지 못한 가슴이 복되다 하고 사람들이 말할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 사람들이 산에다 대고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하며 언덕에다 대고 우리를 덮어버려라 하고 말할 것이다. 나무가 푸른 계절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하거든 하물며 나무가 마른 계절에야 무슨 일이 벌어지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9절과 30절 말씀은 각각 구약에서 심판의 날을 지칭하는 그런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날에 있게 될 것을 여러 구약의 예언자들이 그렇게 인용하고 표현하던 그런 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음 앞에 사람들이 뒤에 따라오면서 같이 슬퍼하는데 불현듯 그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자신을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말을 거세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들을 위해서 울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저희들에게 너무 중요한 메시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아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할수록 아프죠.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주님께서 담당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다. 그게 십자가형이다. 그걸 우리가 매년마다 듣고 떠올릴 때마다, 심지어 영상을 볼 때마다 이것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듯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는데 문득 주님께서 우리 앞에서 그렇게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다가 고개를 이렇게 뒤돌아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나 자신을 울지 말고 너희들 자녀를 놓고 너희들의 삶을 놓고 너희들 슬퍼해야 한다. 주님이 정말 우리에게 고난주간을 통해 하시는 말씀이 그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이날을 웃어야 될까, 기뻐해야 될까, 슬퍼해야 될까 이런 차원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가 안타깝게 주님을 따르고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거기에 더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이 땅에 오게 될 심판의 날에 대해서 너희들이 슬퍼해야 한다. 그리고 이날에 너희들의 자녀들, 너희들의 사랑하는 이들, 그리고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율법과 공의가 여전히 시퍼렇게 살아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준비되어 있어야 될 것에 대해서 주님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말씀하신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주님이 이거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스스로 준비되고 준비되시고, 그래서 그날에 주님께서 잡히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여과 없이 이야기하시면서 우리를 주목하게 하시고 두 번 세 번 말씀하고 싶은 것은, 해마다 우리가 고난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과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마음에 새겨라. 그리고 마음에 준비되지 않을 때 열 처녀들 중에서 어리석은 다섯 처녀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신 것들이 어떻게 다가오고 있는지 너희가 영적으로 생각하고 물어라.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요, 아 그렇구나라고 깨달으면서 오는 게 아니라 실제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아픔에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고 더 깊이 이것을 묵상할수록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는지를 새삼 깨닫게 되는 것이라고 싶어요. 고난이 선명할수록 그 고난을 대신 지신 목적과 이유가 우리에게 분명하고, 그 목적과 이유가 분명할수록 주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로 이루신 영적인 자유, 우리가 십자가에서 구원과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어떻게 우리 삶에 그대로인지를 우리가 더 깊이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 오늘 주님께서 재판을 당하시고 매질을 당하시고, 그리고 그 매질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십자가형이 공개적으로 사람들을 말려 죽이는 것인데, 그 태양과 여러 상황들 가운데 맞고 피 흘리셔서 아프시고 그 시기를 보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그리고 오후 넘어 3시경에 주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아픔과 고통을 우리가 같이 따라가면서 묵상해 보지만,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왜 그러셨나? 우리의 삶에 여전히 너무나 분명한 악과 그리고 한계들과 우리의 무지함과 그것을 주님께서 대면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사람들처럼 다만 아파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셨다의 수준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싶으신 것, 그래서 너희들은 너희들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너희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너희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파하고 있느냐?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고 어떻게 붙잡아 주셨는지 너희들이 인지하고 있느냐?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마음을 향하여 주님의 질문 앞에 끊임없이 대답하며 오늘 주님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금요일이라고 부르는 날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십자가에서 여러 있었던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아침서부터 이제 재판과 함께, 그리고 매질과 함께, 그리고 그 매질과 함께 십자가에 지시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지요. 그리고 쭉 그런 십자가에서 오랫동안 고통당하셔서 3시경에 이제 마지막으로 목숨을 다하시는, 근데 그런 일을 우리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따 저녁에 주님이 십자가신 것에 대한 고통과 아픔을 제자들처럼 절망감 가운데서 어떻게 주님이 일을 이루셨는지를 함께 떠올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의 그런 상황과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묵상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대면하게 하시는 우리의 상황과 죄에 대하여 우리가 분명하게 다시 깨닫게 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고 싶은 것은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와 연약함이 십자가에서 사하여지고 용서되었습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황을 가만히 보면 죄나 연약함도 여전히 우리 삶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느 순간에 외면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적어도 이 고난의 날, 적어도 이때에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앞에서는 부끄러움도 없고 가릴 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여러 흉엄으로 적극적으로 십자가 앞에서는 드러내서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다시 우리가 누리고 온전한 믿음 위에 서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보게 하여 달라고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